네, 주님, 우리의 찬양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찬송가 90장으로 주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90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해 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주의 병에 담으소서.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우리가 주님을 알기도 전에 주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을 찬송하며 주일 새벽을 시작하게 하시니 무한 감사하나이다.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십자가에 희상의 제물로 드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셨으니 참으로 감사하나이다. 오늘도 우리의 친구가 되어 주셔서 부족함을 채워주시며 일용할 지혜로 공급해 주시니 무조건 감사하나이다. 깊은 잠에서 깨워주셨으니 주신 사명을 힘껏 이루어 가기를 강청하나이다. 주께서 남겨두신 자의 사명, 의인 10명의 사명을 힘써 감당해 가게 하옵소서. 온전히 성령께서 우리의 생각을 통치해 주심으로 주님 보좌에 이르기에 부족함이 없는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주일 예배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불처럼 바람처럼 생수 흐르듯이 기름 붓듯이 이곳에 임재하여 주옵소서. 남은 자들이, 남은 어린이들이, 남은 학생들이, 남은 청년들이 달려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고 구원받는 구원의 방주로 이곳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집 나간 탕자들이 많은 세상입니다. 성령께서 깨닫게 하셔서 회개하고 돌아와서 자녀됨을 회복하는 아버지의 집으로 이곳을 써 주옵소서. 주께서 택하신 백성들과 믿기로 작정된 자들이 주님을 경배하다가 부어주시는 은혜를 체험하고 그 영혼이 기쁨으로 충만해지는 현장으로 지정해 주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곳마다 농촌교회, 개척교회, 작은교회들 위에도 같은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저 북한 땅에서 은밀하게 주를 사모하는 성도들의 안타까운 마음도 흠향해 주시기를 강청하나이다. 선교사님들이 선교 현장에서 드리는 예배 중에도 함께 하셔서 거기에 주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이제 우리가 기억하는 이름들을 주께서 기억해 주셔서 들었던 말씀들이 생각나게 하시며 그 말씀이 속에서 운동하게 하옵소서. 그 말씀이 마음을 운전해 주심으로 하늘나라의 소망을 갖고 거룩한 길로 행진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3장 16절로 23절 함께 읽겠습니다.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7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오늘 말씀은 바울의 설교입니다. 바울은 유대인의 회당에서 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안식일입니다. 그러니까 2000년 전에 아직 주일이 정착되지 않았던 시기에 안식일을 이용해서 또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교회도 몇 군데 세워졌던 그런 초대교회의 일입니다. 서서히 회당은 교회로 바뀌고 안식일은 주일로 바뀌는 그런 과정 속에서 오늘 구약을 잘 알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구약에 있는 내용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것임을 설명해 주시는 그런 바울의 설교입니다. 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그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믿으면서 이제 주일을 지키고 교회가 세워지고 오늘까지 우리에게까지 이루어진 거죠. 구약 시대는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안식일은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일을 지킵니다. 주일을 지키는 결정적인 이유는 주일날 주님이 부활하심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주일을 지키는 것이고, 그리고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구원을 완성시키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부활이 없으면 구원이 완성되지 않습니다. 주님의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진 구원을 완성시키심이 부활에 있으므로 우리가 주일을 지키는 거죠. 주일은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 그날을 줄여서 우리가 주일이라고 부르는 거죠. 물론 회당에서 안식일 날 그들은 쉼을 얻었는데 주일이 또한 다른 의미는 안식의 의미가 있죠. 예배 드리면서 주 안에서 평화를 누리는 것이 주일입니다. 바울이 설교합니다. 바울이 구약의 역사를 요약해서 설명합니다. 안식일의 회당에 모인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광야 40년간 이스라엘 백성의 소행을 참으셨다. 사사를 주셨다. 사울 왕을 주셨는데 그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기 때문에 그를 폐하시고 다윗 왕을 세우셨다. 이거 지금 바울 사도가 전하는 그 회당에 안식일 날 모인 유대인들은 다 아는 내용입니다. 이 아는 내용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거죠. 특별히 바울이 오늘 설교 중에서 강조하는 것은 다윗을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다윗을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었기 때문이죠. 다윗을 보시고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리라고 하셨다. 이 말씀을 전할 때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알고 있고 가장 존경하는 분이기 때문에 꼼짝없이 그 말씀을 들었던 거죠. 구약의 역사를 또 설명하는 것은 기독교는 어느 날 뚝 떨어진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을 때 조심해서 읽어야 될 것입니다. 구약 성경을 그냥 읽으면 이스라엘 역사입니다. 유대인들 역사입니다. 어떤 교수님이 목사님을 찾아와서 물었습니다. 목사님, 우리나라 역사도 다 모르는데 왜 유대 나라 이스라엘 역사를 그렇게 우리가 외워야 되고 왜 읽어야 됩니까? 구약은 이스라엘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없이 읽으면 구약 성경은 이스라엘 역사입니다. 그러나 구약 성경을 우리가 읽는 것은 구약의 모든 인물들, 구약의 모든 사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구약을 읽으면서 거기서 예수님이 오실 것을 발견하면서 읽는 것이 구약 성경을 제대로 읽는 거죠. 구약을 요약하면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 이것이 되니까요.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이시다. 이렇게 바울 사도는 설명하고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다윗이 기다리던 분, 다윗에게 약속했던 분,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가 부활하셨다. 이걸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바울의 설교가 이제 계속되겠습니다만 오늘 새벽에는 다윗에게 주신 말씀, 다윗을 향해서 주신 말씀으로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첫째는 주님, 하나님 보시기에 다윗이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하신 것처럼 우리 교회도 우리 모두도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세상에 맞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교회가 되고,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남선교회, 여선교회가 되고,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아동부, 청소년부, 청년부가 되고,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당회와 재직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우리 각 가정이 되게 하시옵소서. 이게 첫 번째 오늘 기도 제목입니다. 두 번째는 다윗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이루시리라 하셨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부족한 기도를 통해서 오늘 주일날 예배 드리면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현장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주일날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주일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거룩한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주일 첫 시간부터 주님께 찬송하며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이 다윗을 보시면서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를 보면서, 우리 교회를 보면서, 우리 교회 성도들을 보면서, 각 가정을 보면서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도 확인하며 주님의 마음에 맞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다윗을 통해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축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주일 하루 종일 영적인 체험을 하게 하시며 찬송을 부를 때 찬송을 체험하며 기도할 때 기도를 체험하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체험하는 주일 예배가 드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